이렇게 터무니없이 나이가 어리다는 이유만으로 오셔서 50억 있는 남자 해주세요 라고 해서 작정하고 오시는 분들은 결국에는 뻔한 결말들이 있습니다.
대표님, 예전 영상에서 연봉 10억을 버는 병원장이나 사업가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온 적이 있었는데요.
네, 맞아요.
이분들은 결혼 잘 하셨나요?
당연히 결혼을 하셨죠.
근데 40대에 그만큼이나 벌고 이러면 여자 보는 눈 남달랐을 것 같은데
완전 남다르죠. 일단 그분들의 눈은 굉장히 예리하고 사람 보는 눈이 정확해요. 아무래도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이렇게 성공한 CEO들은 여자의 어떤 조건을 우선으로 볼 것 같아요?
아무래도 돈 이만큼 아쉬운 게 없으니까 어리고 이쁜 여자 아닐까요?
그렇게 생각하면 넌 하수예요. <laughs> 학력 보죠.
학력 보지 않을까요?
그 여자가 얼마나 배웠는지 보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시간관념 이런 거 봐요. 약속을 잘 지키는지 그런 태도들을 보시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 성공한 CEO들이 성공한 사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남자분 스펙입니다. 나이는 43살이고요. 직업은 중소기업 CEO입니다. 연봉은 최소 5억 이상이고요. 학력은 해외 유학파예요. 자산은 강남의 아파트와 그리고 강남의 꼬마 빌딩을 소유하셨습니다. 부모님 노후는 어느 정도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외모는 176의 호감형 외모입니다.
강남에 아파트 있고 강남에 꼬마 빌딩 있는 분들은 어떻게 생기셨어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다니는 비즈니스를 하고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뭐 본인 관리 너무 잘 됐고 요새는 나이대로도 안 보이고 좀 귀티나고 잘 생겼어요.
근데 이런 분들은 그냥 가만히 있어도 옆에 여자들이 가만히 안 둘 것 같은데 왜 결정사에 오는 거예요?
이분이 이제 결정사 오기 전에 주변에서 소개가 꽤 많았는데 예쁘고 어리고 이런 여자들 물론 다 만나봤대. 근데 정신 상태가 제대로 된 여자를 거의 만나보지를 <laughs> 못했다면서 좀 한탄스러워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이분이 지금 나이가 많으셔서 결혼 아직 못 하셨잖아요.
그쵸?
조건을 좀 많이 조율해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 PD님은 너무 남자를 몰라. 우리 여자 PD님, 이 남자 만나라고 하면 만날 거예요, 안 만날 거예요?
만나야죠.
<laughs> 지금 PD님 몇 살이죠?
27이.
27인데 43살이니까 16살 차이인데 만난다고요? 이래서 30대 여자들이 설 자리가 없다고 제가 그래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린 여성분들도 이렇게 똑똑하면요, 본인이 어떻게 어필이 되는지를 알아. 이렇게 좀 능력 있고 괜찮은 남자들이 어린 여자를 선호한다는 걸 알기 때문에 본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남성분처럼 이렇게 나이가 많아도 스펙이 이렇게 좋아 버리잖아요. 그리고 자기 관리도 잘 되어 있잖아. 그 여자들은 아무 문제 없어. 그냥 봐요. 그래서 이 남자가 결혼을 아직까지 못하고 못 간 이유가 있었어요. 일단은 이 사업을 키우느라고 일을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만날 기회가 많이 없었고, 그리고 소개를 아까 받기는 했지만 어땠어요? 자기 마음에 드는 똑똑한 여자가 없었던 거야. 그게 가장 컸습니다.
또 학력 좋은 여자는 꽤 있지 않을까?
학력 좋은 여자는 많이 만났는데 현명한 여자는 많이 없더래.
또 다른 거고.
또 다른 느낌.
근데 이분이 어린 여자를 해달라고 하셨잖아요. 그런 특이한 이유가 있었나요?
네네. 이분이 원래 처음부터 어린 여자만을 원한 건 아니었대요. 소개팅을 많이 했는데 또래 여자들도 만났대. 근데 또래 여자들을 만나면 여자들이 결혼에 대해서 너무 급한 게 눈에 보이더래요. 그래서 결혼 언제 하실 건데요? 그거부터 물어보고, 그리고 본인의 말에 의하면 그렇게 첫 만남의 여자분들이 맥주 한 잔 마시고 그러면 차 안에서 본인한테 그렇게 뽀뽀를 해댔다네요. <laughs> 그러니까 그게 자기를 어떻게든 쓰러뜨려서 <laughs> 쟁취를 하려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얘가 진짜 나를 좋아서 그런 걸까?
그런.
내 돈을 보고 그러는 건가? 약간 좀 그런 의심병도 좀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나이가 좀 있는 여성들이 그렇게 너무 적극적으로 하니까 이 도망가고 싶더래. 그래서 오히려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여자가 더 낫겠다 싶어서 그런 의미에서 어린 여성을 선호한다고 얘기한 거예요.
근데 대표님 이 정도 되면은 되게 부잣집 딸이랑도 결혼할 수 있지 않아요?
또 이분은 그래도 어떻게 보면 자수성가형이잖아. 그렇다 보니까 너무 부잣집에 가면 본인이 그만큼 눈치를 봐야 될 것 같아서 그거는 상관없고, 그냥 부모님의 노후만 어느 정도만 되어 있으면 평범한 가정도 상관없다고 하시더라고요.
현명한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이분의 이상형은 일단 첫 번째 대화가 잘 통하는 여자. 자기가 힘든 거나 이런 회사 얘기를 했을 때 사회생활을 어느 정도 해봐서 이런 것들의 대화를 잘 들어만 줄 수 있어도 그것도 thank you라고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본인처럼 좀 어느 정도 좀 열정이시 살아가는 여자. 예를 들면 일할 땐 일하고 놀 땐 놀고 이런 스타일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세 번째는 너무 여시 같은 여자는 해주지 말아라. 차라리 곰 같은 여자가 낫다. 그러니까 자기 앞에서 계산기 두드리고 머리 굴리는 건 너무 싫대요. 뻔히 자기가 얼마 버는지 알고 나왔으면서 그걸 꼭 확인한다는 거지. 이런 여자들은 극혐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소개한 첫 번째 여성분입니다. 나이는 28, 어린 여성분 해줬죠. 직업은 승무원입니다. 연봉은 5천입니다. 학력은 인서울 4년제, 자산은 한 3천 정도 모아놨고요. 부모님 노후는 잘 되어 있고요. 얼굴 많이 예뻐요.
승무원이니까 얼굴은 뭐 안 물어봐도.
그렇죠. 똑똑하고 학력도 좋고, 그러니까 다 괜찮은 여성을 해줬는데 만남을 하고 나서 여자분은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의외로. 남자분이 여자분을 거절했습니다. 이 여자분이 깐 이유가 있어. 어떤 것 때문에 깠을까요? 외모고 막 이런 게 너무 다 마음에 들었대요. 근데 얘기를 할 때마다 오빠는 세금 떼고 이렇게 해서 이 정도 받으시는 건가요? 그러니까 너무 자세하게 본인의 재산에 대해서 꼬치꼬치 술을 한 잔 먹으니까 묻더래요. 그러니까 이 남자에 대한 질문보다는 이 남성의 돈에 관련된 질문. 그러니까 뭐 집도 있다고 하니까 그게 자가인지 전세인지 한 번 더 확인하고, 분명히 저희는 여성분에게 다 오픈을 하고 소개를 했거든요. 근데 이 여성분도 술을 먹고 얘기를 하다 보니 제어가 안 돼서 그냥 얘기가 나왔던 거야. 근데 이 남자분은 술을 먹으면서도 정신을 잃지 않고 있었겠죠. <laughs> 그런 걸 하나하나 다 봤던 거지.
알고 매칭해 주는 건데 굳이 다시 물어보는 심리가 뭐예요?
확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자분이 어떻게 보면 바보 같은 거야. 차라리 이걸 우리한테 물어봤으면 됐어요. 앞에서는 아예 그런 얘기를 안 하고 그 남자에 대한 얘기만 물어봤어야 됐는데 너무 대놓고 돈 돈 돈 한 거죠. 남자도 자기 예쁘다고 생각하는 것 같고 마음에도 들어하고 술도 한잔 했겠다. 자기는 편안하게 솔직하다고 얘기한 건데 그게 오히려 남자 입장에서는 뭐야, 내 돈에만 관심이 있네? 라는 생각 때문에 그냥 정이 떨어졌대요.
잘 필터링 해내야 남자 입장에서.
그쵸. 그 속내가 보였던 거죠. 남자분이 43살에 사업까지 하고 했으면 사람 보는 눈이 없겠어요. 다 있죠. 그래서 이분하고는 잘 안 되셨고요. 그 이후에 뭐 전문직 여성도 소개하고 또 나이 어리고 예쁜 여성들을 소개를 다 했었는데 얼굴도 이쁘고 다 좋고 학력도 좋은데 뭔가 현명함이 느껴지지 않는다. 까다로운 거지 남자분도. 그렇게 해서 정말 많은 만남을 했어요. 한 15번 이상을 만남을 하신 것 같은데 그리고 나서 이분하고 결혼한 여성분이 있었습니다. 그 여성분의 스펙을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여자분 나이는요, 의외로요, 34살이었습니다.
나이 좀 많은 거 아닌가요?
그죠. 그 다음에 직업은 중견기업 VMD입니다. 연봉은 5,700만 원이고요. 학력은 해외 유학파고요. 자산은 1억 5천만 원에 본인 소유의 오피스텔이 있었어요. 그리고 부모님 노후는 되어 있었고요. 외모도 관리가 잘 된 훈녀였습니다. 어때요, 스펙?
스펙 나쁘지 않은데 이 정도 남자가 굳이 30대 중반 여자를 왜 굳이 보는 거예요?
그죠? 자기가 봤을 때 지금까지 만났던 여자 중에 귀티가 났대, 외모가. 왜 예쁘더라도 약간 빈해 보이는 여성이 있고 좀 화려해도 좀 사치스러워 보이는 여자가 있는데 이분은 좀 약간 비내가 났대. 그래서 좋았다고 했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첫 번째가 자신을 돈으로 보지 않는 태도. 왜냐하면 여자분 자체도 집안이 좀 좋다 보니까 돈돈돈하지 않는 여자야. 그러니까 돈에 개의치 않는 모습이 몸에 배어 있다 보니까 아, 이 여자는 좀 여유가 있구나. 그러니까 여자를 만나면서도 마음이 편안했던 거야, 남자가. 얘가 내 돈을 보고 만나나라는 생각이 1도 안 들었대요. 그리고 일단 여자분 성격이 되게 활기차고 자기가 자신감이 너무 넘쳤기 때문에 그 모습이 가장 보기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남자분과 해외 쪽 같은 지역에서 유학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게 또 공통분모로 작용을 했어요.
이런 우연이 있어요.
그러니까 운명인 거죠. 그리고 여자분도 이야기를 들어보니 남자분에 대한 후기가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남자가 굉장히 야무지고 다부져 보이고 그리고 허세가 심하지 않았고 담백해서 좋았대요. 그러니까 서로 그 담백함에 끌렸던 거예요. 그리고 꼰대 같지 않아서 좋았다. 그리고 나이가 이제 남성분이 43살이긴 했지만 관리도 잘 되어 있었고 그리고 일단은 두 분이 여유가 있잖아. 그렇다 보니까 돈 얘기를 배제하고 본인들만의 대화에 집중할 수 있었던 거예요.
대표님, 근데 사회에서 많은 여성 만났다가 결정사에서 결국 성공했잖아요.
네네.
근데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일까요?
일단은 주변에서 소개는 저희 회사 소개처럼 다양성이 없었어요. 그냥 좀 지고지순하고 그냥 예쁘고 어리고 본인이 얘기해준 말 잘 들어주고 좀 수동적인 그런 여자들을 만났다면 저희 회사에 와서는 좀 반대되는 여성들, 본인의 일도 있고 열정적이고 이렇게 당당한 여성을 보니까 매력이 엄청 이게 그 호감으로 변한 거지. 그러니까 너무 재밌었고 너무 좋았다고 하더라고, 만남 자체가. 그리고 나의 일을 이렇게 막 도와주는 사람보다는 같이 여자도 열정적으로 일을 하면서 내 남자도 이렇게 힘들게 일을 하고 있구나라는 동질감을 좀 같이 얻을 수 있는 자립성이 강한 여자를 원했었어요, 남자 스타일이. 그렇기 때문에 이 여자분과 결혼을 하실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 여자분이 이렇다 보니까 친구이자 같은 반려자로서 이렇게 정서적으로 안정을 매우 갖다 줬대. 내가 망하더라도 이 여자가 날 먹여 살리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라고 했어요. 여러분들도 이 성혼 사례를 지금 들으셨지만 결정사에 오는 분들도 결국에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저는 언니 가슴 크니까 의사 해주세요. 저는 몸매가 좋으니까 50억 있는 남자 해주세요. 이렇게 터무니없이 나이가 어리다는 이유만으로 오셔서 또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진짜 능력이 있고 내가 가치가 있는 똑똑한 남자들은요, 여자의 외모적인 부분만 보고 절대 그 여자를 선택하지 않아요. 내가 진짜로 이렇게 능력 있는 남자를 만나고 싶다고 하면 나를 이렇게 갖추셔야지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저희도 제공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결혼이라는 건 내 인생에 있어서 엄청난 중대한 결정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수지타산을 맞춰가면서 진짜 50억, 100억 이런 남자 만나야지 라고 해서 작정하고 오시는 분들은 결국에는 뻔한 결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능력 있는 남자를 만나고 싶은 여성분들이 있다면 이런 마인드셋이 정말 필요합니다.